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전라도 목포로 시집온 다니구치 마스미라고 합니다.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서 여러분을 만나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오 년 참부모님 되시는 문선명 한학자 존재님으로부터 축복 결혼을 받았습니다. 참부모님께서는 지금까지 저와 이십삼 년 함께 살고 있는 노성호 씨를 신랑으로 맺어주셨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전라도 사람, 목포 사람이 되었습니다. 제 남편은 칠남매 중 장남입니다. 한국 요리도 하나도 못한 제가 일 년에 제사가 네 번이나 있고 명절이면 시아주머니와 다섯 명의 시누이 그리고 친척들이 모여드는 집안이 맏며느리가 되었으니 산산, 산산이 가십니까, 여러분? 시집 온 지 사 년째 갑자기 시어머니께서 뇌경색으로 몸이 불편하게 되셨습니다. 그때부터 제가 유달산 휴게소에서 시아버지를 도와드리며 어색한 한국말로 돈돈주 있어요, 파전 드시고 가세요, 이렇게 외치면서 장사를 했습니다. 일을 마치고 집에 오면 시어머니를 돌보고 집안일을 했습니다. 얼마나 고되고 힘들었던지 네 번이나 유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몸은 말할 것도 없고 무엇보다 마음이 크게 아팠습니다. 그러던 중 이천오 년 참부모님께서 목포에 오셨습니다. 가까이서 참부모님 뵙게 되었는데 그때 하시는 말씀이 시부모님 잘 모시고 남편과 잘 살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씀이 제 가슴에 깊이 와닿습니다.
이 말씀이 참부모님과 저와의 약속이 되었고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런 다짐과 노력 덕분에 시부모님은 잘 모시고 애들이 잘 길었다고 해서 목포 시장님으로부터 세 번이나 큰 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이렇게 평범한 가정주부입니다만 젊은 시절에 저는 아주 잘 나가는 캐리어우먼이었습니다. 일본에서 명문대를 나와 미국 유학도 갔고 뉴욕에서 인테리어 회사에 들어가서 디자인 일을 했습니다. 또 이탈리아 화려한 도시 밀라노에서도 일을 했습니다. 그렇게 잘 나가던 제가 갑자기 가정연합 축복 결혼을 받게 된 것은 미국과 유럽에서 심각한 개인주의, 성윤리 도덕의 파괴, 그로 인한 가정 붕괴에 너무나도 큰 충격을 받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윤리 도덕적으로 매우 문란한 문화가 정말 싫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부부가 하나 되어 참된 가정을 이루어, 이루는 것이다 라는 참부모님 말씀에 감동을 받고 저는 축복 결혼을 결심이 되었, 결심했습니다. 저는 시부모님과 친정 부모님을 통해 부모의 한없는 내린 사랑, 남편을 통해 결국 나누어질 수 없는 소중한 부부, 부부의 사랑, 그리고 아이들을 낳아 기르면서 눈에 놓아도 아프지 않는 영원한 사랑을 체혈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여러 친족과 이웃들과의 우애로 형제 간의 사랑도 배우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참된 사랑이 가정을 지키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정을 중심한 이 참된 사랑이야말로 우리 사회와 나라의 건강한 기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요즘 너무 안타까운 것은 제가 미국과 유럽에서 보았던 그 이기적인 문화가 우리 한국에서도 심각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욱, 더욱 안타까운 것은 사람들이 결혼을 기피하고 결혼을 해도 아이를 낳지 않는 분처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우리 전라도 지역도 앞으로 여러 군가면이 사라지게 된다고 합니다. 가정을 소중히 하는 것으로 세계의 부러움을 샀던 대한민국이 점점 그 본질이 잃어가는 것이 저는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정말 지금이야말로 참부모님이 강조하신 참가정 운동이 우리 대한민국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참가정 운동이 우리나라 가정들을 다시 일으키고 건강한 전라도, 행복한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우리 전라도가 참가정 운동의 기관자가 되어 대한민국을 희망의 나라로 일으키는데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모두가 마음을 모아 힘차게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